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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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자, 오늘 예, 아이언맨 만들어야죠. 어, 제가 황금나무를 키운다고 했는데 앞에서 어, 동영상으로 어, 제가 뽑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다 부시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쉽다. 솔직히 시간 아까운데 이 정도면은 어 근데 뭐 얼마 안 들어가지고 노란색이면 모를까. 아, 총 쏘는 소리 같아. 어, 약간 샷건 소리? 네, 불 끄고. 자, 좋습니다. 일단은 요걸로 하고 다 집어넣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아, 이거 이렇게 제일, 제일, 제일 힘들어, 이거 넣는 게. 어? 아휴, 이게 참. 이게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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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같네, 이거 참. 오케이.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이, 참, 진짜 참. 참! 들어가라니까, 이거 참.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줘야지. 그렇지. 좋아. 어, 넣고, 넣고, 들어가고, 그렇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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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았어. 자, 그럼 이제 황금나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 이게 그 뭐지? 노란 나무로 하시면은 좀 더 편한, 근데 왜 이렇게 굵게 됐지? 이렇게 굵게 됐지, 이거? 이상하다. 일 점 이, 일 점 이로 안 했나? 일 점 일, 점 이로 해야 되는데? 그래야 매니도끼로 한 번에 캐진단 말이야. 이게 일 점 이, 일 점 이야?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일 점 일 점 이라고?
아, 이거 들어갔다, 이것도. 아, 참. 자, 이거는 이렇게 눌러주시고, 원래 이렇게 광클 하시면은 풀리던데. 네, 이 싸, 싸가지가 없네요, 얘가. 어, 빨간 나무가 싸가지가 없어. 왜 이렇게 굵게 나오지, 노란 나무는? 아니, 일 곱하기 일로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닌데, 이거 원래 일 점 이, 일 점 일을 썼는데, 그때? 아닌가? 이거 왜 이렇게, 아, 아니, 이거 왜 들어간 거야? 이거는 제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요걸로 이렇게 하시면 바로 나와집니다. 아, 이거는 개꿀팁이거든요. 이거 솔직히 아무도 모르는 건데. 아, 일 곱하기 일로 해야 되네, 크기가. 보니까. 일 곱하기 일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 크기 보니까 딱 이게 맞는 것 같아. 자, 그럼 이걸 가져가셔서 하면 되겠습니다. 누구세요? 알아보신 건가? 아, 네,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못 알아봤네. 알아봤으면 내가 뭐, 뭐라 돼. 아, 이거 왜 안 되지, 한 번에? 아, 영 점 팔로 해야 되나? 근데 영 점 팔로 했었나? 나 기억이 안 나네. 일 점 이로 했었는데? 이상하다. 아니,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된다고요? 이거 좀 주작인데? 아, 이거 왜? 자, 다시 넣, 넣어요. 다시 넣어요. 그렇지. 이게 원래 매니도끼로 한 번에 캘 수 있게 내가 해놨었거든요? 다 두 번 쳐야 되네? 이상하다. 이게 나무마다 굵기가 다르게 나오나? 아닐 텐데? 영 점 팔, 영 점 팔로 해야겠다. 아, 근데 황금나무, 아, 맞네. 황금, 황금나무가 잘 안 캐지니까. 아, 영 점 팔로 해야겠네. 그러니까 나무마다 캐지는 속도가 다르잖아요. 아, 솔직히 가공되면 좀 비슷하게 돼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예, 영 점 팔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뭐 하시는 분이죠? 예, 이렇게 영 점 팔로 해주도록 할게요. 황금나무는 잘 안 캐지기 때문에 이렇게 스르르륵 나와주거든요. 좋아요. 어, 뭐야? 어, 설마. <gasps> 아닌가? 야, 줬다가 넣었나봐, 내가. <laughs> 야, 그 크다란 거를 저기다 하나 넣어버렸네? 야, 쌉도네? 아, 이거 조심하라니까. 아유, 나, 난리 났다, 이거. 난리 났다. 침착해, 침착해. 뭐, 황금나무 나, 날린 거 뭐 별로 안 아깝긴 한데. 귀찮은데, 이거, 캐는 거.
왜 이렇게 나오니? 좀, 좀 일로 가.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꺾이지 말고 일로 좀 가서, 어, 제대로 만들어. 길 만들어 주시고. 자, 고속도로 개설 완료. 어디까지 가나? 됐, 됐습니다. 아, 제발. 안 돼. 이번 거는 놓칠 수 없어. 솔직히, 솔직히 이거 아닌데. 아니, 그 방금 닿지도 않았는데 왜 들어가냐? 뭐야. 야, 이거 몇 퍼인데? 아니, 이게 팔십사 퍼라고? 아니, 실화야? 아, 이거 너 뭐야? 아, 알아봤어요. 큰일 났어요. 자, 일단은, 예, 노란색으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큰일 났어요. 이거 알아보면 안 되는데. 아, 나 유명해가지고. 아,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아, 좋아요. 딱, 딱 이 정도. 딱 이 정도면 되네. 영 점 팔은. 어, 뭐야. 아, 좋아요. 뭐야. 아유. 아, 안 되는데. 이거 아이언맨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아이언맨 만들어야 돼요. 저로 가봐요. 자, 해주시고. 제 녹화할 때는 이게 굉장히, 어, 하기 때문에. 예, 진짜 내 때입니다. 아, 이거 뭐 밝혀야겠네. 하지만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할인은 안 되지, 친구야. 아, 블랙 풀어드릴게요. 뭐 풀어, 풀어줘봤자 뭐. 네, 풀어줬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이렇게까지 만들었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두 칸? 아니지. 그렇게 알려주지 말고. 자, 이렇게 약간 테트리스에 있는 모형처럼 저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 안 나오지? 이거 렉 걸리네? 원래 바로바로 나오는데? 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도 약간 지그재그 모양. 아, 일단 좀 끌게요. 죄송합니다. 예, 제가 원래 채팅 같은 거 다, 어, 하-, 하는데 유튜브 찍을 땐 안 해요. 죄송합니다.
네, 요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빨간색으로, 빨간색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이 사람 뭔데 자꾸 알짱거리시죠? 네, 저 아세요? 누구세요? 아, 이분, 뭐, 이분 뭐야 도대체? <laughs> 아, 내가 또 블랙 하면 좀, 어, 좀 양심에 찔려가지고 되게 속상해 하시더라고. 어, 내가 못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걸 감싸면 됩니다. 감싸면 되는데, 여기, 여기, 요거, 여기, 마지막, 여기, 여기, 여기에는 빨간색을 하나 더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하고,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냥 감싸시면 돼요. 갈색으로. 어떻게 감싸냐고요? 그냥 이렇게 해요. 요렇게, 요렇게. 왜 안 돼? 자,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쉽죠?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잘못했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누구세요? 아니, 이거 왜, 왜 그러세요? 누구세요? 저 아세요? 아니, 왜, 왜, 왜 저러시는 거냐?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갈색 나무 넣으시면 돼요. 아, 근데 갈색 나무 이거밖에 안 나왔니? 이거 굵은 거잖아. 굵어. 굵어서 불편해. 가공이 다 안 들어가겠지, 이거? 갈색은 일 점 일 점 이로 해도 되거든요? 일 점 일 점 이로 해가지고. 네, 일 점 일 점 이로 만들어서 하도록 할게요. 좀 쉽게. 한 번에 캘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하시는 게 편하거든요. 네, 이렇게. 좀, 좀, 좀 오래 걸리겠는데? 갈색을 내가 해놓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다 썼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간 이거를, 어, 이거를, 어, 잠깐만. 야, 이거 한 번에 들어갈 뻔했다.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이렇게. 한 번에 안 됐니? 얘는 뭐야? 오케이.
들어가. 그래. 자식이 말이야. 들어가라면 들어가라야지. 들어가야지, 자식이. 어? 들어가라면 들어가, 임마. 그리고, 그리고 저 사층, 사칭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진짜로. 몰라, 이거 스킨 팔았더니 사, 사칭 하시는 분이 생겼어. 내, 내 스킨 팔았더니 깜짝 놀랐잖아. 내, 아니, 나, 나를 사칭해, 어떻게? 할 사람이 없어서? 어? 그거 많잖아, 할 사람. 도티, 도티님 이런 거. 나보다 유명하신 분 되게 많은데, 어? 뭐, 뭐, 나, 나 같은 애를 사칭한다고 그러시는지, 참. 예, 너무 기분 좋고. 하하, 너무 기분 좋고. 일단은 구십이 퍼센트니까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아이언맨 이제 몸통은 완벽하게 해놨고, 다음은 이제 얼굴을 하셔야 돼요. 얼굴 하시는데 빨간색 부분 알려드릴게요. 여기 맨 밑에 층을 넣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를 넣어줘요. 네, 이렇게만 일단은 빨간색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조금 힘들거든요. 점프해서 넣기도 힘들어지고, 어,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 하나 꿀팁 알려드리는 게, 요거 큰 거 하나 해가지고 요따가 해서 좀 많은 거 있잖아. 그냥 집어 넣으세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발판 삼아서 하시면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특, 특별한 그, 그게 아니에요. 예. 아, 나중에 없을 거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분 뭐 하시니? 난리 났구만. 이렇게 하고, 뭐야? 아, 멈췄어. 뭔 렉이야, 이것도.